아, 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어제 하루도 잘 지냈니? 어, 꾸준히 어, 할아버지 이 시간 잊지 않고 나와서 이 시간에 참여해주는 너희들이 너무 귀하다. 너무 귀하지. 어, 그래서 할아버지 너희들을 정말 사랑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 어, 오늘 할아버지가 읽고 얘기하려고 하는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이야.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백 살에 얻었잖니, 그지? 얼마나 좋았을까? 얼마나 좋았으면 이름을 이삭, 웃음이라고 지었을까? 그 얘기 우리 쭉 해왔잖니? 할아버지가 첫 손녀딸을 얻었을 때, 어, 우리 손녀딸은 저기 계룡대라는 데 살았어. 충청도에. 어, 할아버지 집에서 거기 가려면 차가 막히고 빨리 가도 고속도로를 세 시간 정도는 가야 가는데 우리 손주가, 손녀딸이 태어났지. 할아버지는 그 손녀딸이 늘 보고 싶어가지고 맨날 수첩만 봐서 하루에 일곱 시간, 여덟 시간만 비는 시간이 있으면 하여간 계룡대 갔어. 가서 오십 분 안아보고 온 적도 있어. 어, 그렇게 할아버지가 손녀딸 예뻐했지. 어, 요즘 우리 둘째 아들이, 어, 막내 손자를 낳았어. 십일 개월 되었어. 이름은 선욱이야. 어, 십일 개월 됐는데 손자인데 막내 손자지. 할아버지 집에서 얼마 멀지 않아. 어, 차로 한 십 분, 십오 분, 십오 분 안 걸려. 한 십 분, 어, 십오 분 그렇게 걸리는데 거의 매일 가다시피 해. 보고 싶어서. 가서 선욱이하고 놀고 오는 일이 제일 행복한 일 중에 하나야. 그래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낳아서, 어, 기르고 그 재롱을 본다는 것 이상의 행복은 없어. 그런데 야, 아이를 못 낳다가 백 살에, <laughs> 백 살에 아들을 낳았으니 아브라함이 얼마나 기뻤을까, 이삭을. 근데 어느 날 하나님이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셔. 너 그 이삭을, 어, 내가 지시하는 산, 그 모리아산이라는 데인데 한 사흘 길을 가야 돼. 그 산에 가서, 어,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그 번제는, 어, 그 불로 태워드리는 제사야.
그런데 그 기독교에도 그 당시에 그 번제 제사가 있었어. 그때 이제 뭐 그 소를 잡아 양을 잡아 이렇게 태워서 드리는 제사가 있는데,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들은 그 제물로 자식을 바치는 그 종교도 있었어. 그건 아주 그 나쁜 종교지. 그런데 그런 종교에서 말도 안 되는 이방신을 섬기는 종교가 행하는 그 나쁜, 옳지 않은 자식을 번제로 드리는 제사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드리라고 하셨어. 이게 말이 되는 소리가 아니지. 말이 되는 소리가 아니야. 아, 그리고 어, 하나님이 어떻게 그러실 수 있을까 그랬는데, 할아버지는 정말 이해가 안 간다. 아브라함은 왜 그래야 됩니까? 꼭 그래야 됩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았어. 그리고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아무에게도 말 안 하고 자기 아들 이삭을 불로 태울 장작을 어, 아들에게 이렇게 매게 하고 이렇게 가서 제사를 드리려고 그랬어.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야. 여기 보면 아브라함을 한번 시험해 보려고, 아브라함은 도대체 어디까지 내 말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인가를 한번 알아보고 싶으셨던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랬거든. 그래서 가장 어려운 문제, 근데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말도 안 되는 문제를 내셨어. 그게 뭔가 하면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어, 기독교에는, 우리 유대교에는, 그 당시 유대교에는 자식을 제물로 드리는 그런 건 없었거든. 그런데 그런 그 얘기를 딱 하셨는데, 어, 아브라함은 그냥 순종했어. 이해가 안 갔어. 그리고 너무나 마음 아프고 할 수 없는 일인데 거기까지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어. 이제 나중에 다 어, 나오지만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내가 얼마나 나를 믿고 사랑하고 순종하는지 이제 알았다 하고, 어, 이삭 못 죽이게 하고 대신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둔 양, 거기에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하는 곳에 양을 준비해 놓으셔서 그 양을 잡아 제사하게 하셨지. 그게 아주 유명한 사건이야. 유명한 사건이야. 어, 살다 보면, 예수를 믿다 보면 도무지 이해 안 되는 말이 많아. 어, 그리고 정말, 어, 내가 할 수 없는 것까지, 내가 가장 귀히 여기는 것, 가장 아끼는 것을 나한테 줄래? 이럴 때가 있으셔. 음, 그런데 하나님은 그럴 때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너는 어디까지 순종할 수 있니? 쉽게 말하면 뭐, 너 나 한 백 원만 줄래? 그럼 백 원 다 드릴 수 있잖아. 백만 원만 줄래? 그럼 백만 원 드릴 수 있는 사람들도 있, 있잖아. 어, 너한테 너 재산을 다 줄 수 있니? 그랬을 때 하나님이라면 다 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을 넘어서 자식도 줄 수 있어? 이제 이럴 때 하나님 말씀하시면 순종하겠습니다. 야, 할아버지는 솔직히 자신 없어. 솔직히 자신 없어. 그러는데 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근데 하나님은 절대 그렇다고 해서 우리 자식을 빼앗아가거나 어, 제물로 바치라 그런 하나님은 아니야. 절대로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이 테스트, 테스트하시면 아, 순종하여 합격하는 그런 믿음은 한번 가졌으면 참 좋겠다 싶어. 내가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는구나, 순종하는구나 할 때 합격하는 아브라함과 같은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면 참 좋겠다. 그치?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고 복의 근원이 되고 세상 모든 사람을 축복할 만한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지 않았니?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릴 수 있을 때까지 순종할 수 있는 그런 큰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중에서 나왔으면 좋겠고, 나오는 게 아니라 다 됐으면 좋겠다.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백살에 낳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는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입니다. 그 말씀에는 어떻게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대부분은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묻지도 않았습니다. 따지지도 않았습니다. 아무개도 얘기 안 하고 그냥 하나님 하라시는 대로 하려고 정말 아들 이삭, 백살에 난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아브라함의 믿음은 정말 감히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일입니다. 근데 부럽습니다. 그만한 믿음을 저도 갖게 하여 주시고 그만한 믿음을 우리 아이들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의 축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시는 하나님 아니야. 너희들 오해하면 안 돼. 절대로 하나님 그렇게 안 하셔. 어떻게 하나님 우리한테 그러실 수 있겠니? 그런데 여기 그래 한번 시험해 보셨어. 어디까지 네가 나한테 순종할 수 있냐 할 때 하나님이 정하신 이거는 이상은 없다라고 하는 그 쉽게 말하면 수능 만점 받은 것과 같은 거야, 아브라함은. 그래서 너희들 하나님의 시험에 만점 받는 그런 아브라함과 같은 우리 아이들 되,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내일 또 보자. 안녕.